안녕하세요. 소소한 행복입니다. 오늘은 저의 텃밭 경험 십 년 노하우 중 쌈채소 기르기와 수확하는 방법을 얘기할게요. 어, 쌈채소 중에 케일, 겨자, 치커리, 상추 등 그리고 아욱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확한 지 오 일 만에 이렇게 또 풍성하게 자라서 오늘은 수확하는 방법을 찍어 볼게요. 상추 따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수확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추를 땁니다. 밑에서 이렇게 순을 이렇게 따줍니다. 맨 밑에 거부터 한 장씩 이렇게, 이렇게. 얘는 아사기 상추예요. 그리고 이제 꽃상추, 꽃상추를 따겠습니다. 따면서 이렇게 가지런히 차곡차곡 하면은 보기도 좋고 이따가 씻을 때도 좋고.
이렇게 이만큼 땄습니다. 꽃상추. 이제 치커리, 치커리 따는 모습. 치커리도 이렇게 밑에서 얘도 정말 잘 자랍니다. 그냥 가정에서 먹으려면은 이거 두 뿌리만 심으면 넉넉하게 먹을 수 있어요. 케일도 엄청 잘 자라는데요. 제가 삼 년을 심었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 이유가 얘는 농약을 안 치면은 기를 수가 없대요. 삼 년 동안 농약 안 치고 심었다가 하나도 못 먹고, 그 다음에도 또 심었다가 하나도 못 먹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올해는 어, 이거 모종 사는 데서 내가 삼 년을 심었는데 도대체 하나도 먹을 수 없었다. 벌레 때문에. 그랬더니 이 케일은 농약을 안 치면 재배할 수가 없대요. 아예. 그래서 올해는 음, 농약 벌레가 막 생기려고 할 때 농약을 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이렇게 몸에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삼 년 만에 제가 성공을 해서 수확을 하는 겁니다. 이 겨자도, 이건 적겨자, 얘도 제가 삼 년을 심고 실패했던 작물인데 얘도 농약을 안 치면 먹을 수가 없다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농약을 쳐야 되는 야채들만 이쪽으로 모아서 심었습니다. 근데 얘가 영양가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벌레가 정말 잘 생기더라고요. 음, 적겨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이제 어, 얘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얘가 제가 요즘에 단어가 생각이 안 날 때가 많아요. 아, 얘도 겨자입니다. 얘는 청겨자. 약간 매콤한 맛이 나는 청겨자. 해, 해를 많이 받으면 더 매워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농약을 안 주면 집에서 절대 기를 수가 없어요. 벌레가 먹어가지고 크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농약을 줄 수, 줘야 되는 농작물 한쪽에 몰고, 저쪽 상추랑 치커리는 정말 농약 안 줘도 아무나 키워올 수 있는 그런 쉬운 농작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수확을 하였습니다. 음, 얘는 아, 잘 안 잘라지니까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얘도 농약을 줘야 먹을 수 있는 야채예요. 얘도 제가 삼 년 실패했던 거 올해는 성공했습니다. 아휴, 손으로 딸 때, 어, 가지가 상하지 않게 잘 따줘야 돼요. 이제 여기는 되게 이 아욱도 한번 심어 놓으면 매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다시 안 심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꽃이 지고 여기서 씨앗이 생기고 그 씨앗이 떨어질 때까지 그냥 두면은 그 씨앗이 밭에 떨어져서 그 다음 해에 또 이렇게 생깁니다. 이게 한 오 년 전에 아욱 한번 심었던 게 계속 해마다 이 자리에서 나요. 그래서 처음에는 엄-, 씨가 떨어져서 엄청 많이 무성하게 나오는 걸 좀 솎아내고 듬성듬성 자랄 수 있도록 솎아내고 이렇게 잎을 따먹으면 이렇게 키가 자라면서 계속 꽃도 많이 피고 따서 국 끓여 먹고 또 씨 받고 그 다음에 먹고, 이게 효자식물인 것 같아요. 국거리 걱정 없이. 얘는 머위, 그 회사의 텃밭에 있는 걸 얘도 한 봄에 이월 달에 제가 이렇게 몇 뿌리만 옮겨 심었는데 삼 일 전에 제가 수확을 다 여기 잘랐는데 또 이렇게 잘 자라요. 근데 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하루에 해가 얼만큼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이 농작물이 잘 크고 안 크고 결정나는 것 같아요. 물도 중요하지만 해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고추도 달렸습니다. 오월 달에 심은 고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도심이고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정도 돼서 제가 말을 조용조용히 해요. <laughs> 옆집에 시끄러울까봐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이렇게 제 옥상 텃밭은 이렇게 자그만하게 있는데 수확은 엄청나게 해서 많이 나눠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수확의 기쁨을 나눠보세요. 정말 재미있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